것 같으니까.
자, 그러면은 뭐 이제 다음 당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그 박지원이 트윗을 하나 날렸죠. 저는 이제 문지원이라고 부르려고 했는데 하도 문문이 하다 보니까 성이 바뀐 게 아닐까.
네.
그러니까 3월 31일자 미공개한 가장 공신력 있는 여론조사 기관의 자료에 의하면 양자 대결 시 안철수 45.9, 문재인 후보 43.0으로 오차 범위 안에서 처음으로 안철수 후보가 문재인 후보를 역전했습니다. 흐름이 좋습니다. 이걸 남기고 47분 만에 삭제를 했어요.
미공개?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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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공직선거법 108조 8항에 여론조사의 결과 공표 금지법에 해당이 된다고.
네.
근데 지금이 공식 선거 기간이 아니고 그 대통령 선거는 이제 23일 전부터 선거할 수 있는 기간이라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것 때문에 문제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죠.
선거운동 기간이죠. 네.
이미 캡처를 많이 해서 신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아니, 그리고 40분 만에 삭제할 거면은 그 작성 시간이 뭐 새벽 2시 이렇지 않아요?
아니요, 지금 7시 4분입니다.
아침?
오후.
아, 소주 한잔 하면서 썼나?
그러니까 아니 의도가 있는 거죠.
<laughs> 네.
다분히 있는 거고 바로 삭제를 했으니까 치고 빠지 치빠 전략인데 <laughs> 그러니까 치고 빠지고 지금은 뭐 공식 선거 운동 기간도 아니니까 문제가 안 될 거라 생각을 했겠지.
네.
박지원 머리로는. 근데 이정열 전 판사도 이걸 캡처해서 신고를 한다는 또 트윗을 올렸어요. 페이스북인가? 이게 어떻게 처리가 될지가 궁금해요, 지금.
근데 저런 식으로 원래 그게 법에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공직선거법에 걸리게 돼 있죠. 근데 적용이 이게 되느냐 안 되느냐가 지금 문제고.
그러면 트위터라는 그 특성상 그런 거예요?
아니, 그거랑은 상관없고. 네, 날짜나.
날짜로, 그러니까 지금이 본격 선거 기간이 아니니까 이게 지금 하는 거랑 그때 하는 거랑 똑같이 적용이 되는지, 지금에서도 이거는 선거법에 저촉이 되는 거니까 벌금을 받을 것인지 뭐 이 차이 같아요.
아, 날짜로, 날짜로. 네네네.
이거는 좀 지나고 나면 알 것 같은.
네. 아무튼 섣불리 트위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4월 15일 날 16일까지가 마지막 등록이고 이제 4월 17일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 전을 노리고 그냥 한번 이슈를 얻어보려고 한 것 같은데 이거 뭐
네.
아, 그리고 제가 궁금한 건 어떻게 저딴 결과가 나왔지?
지켜봅시다.
어디서? 어디서 무슨 조사를 했길래?
그러니까, 근데 그리고 미공개한 어떤 공신력 있는 여론조사 기관에서 했다니까.
공신력 있는 여론조사 기관.
그러니까 저게,
그냥,
지금 저 여론조사 결과가 사실이라면은 다른 여론조사 기관들의 조사가 다 잘못됐거나, 그러니까 사실 이게 조금 말이 안 되는 수치이기 때문에 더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치.
사람들이 저거를 믿지 않고 다 약간 뭔 소리야? 약간 이렇게 되는 숫자잖아요.
그리고 <laughs> 그렇지. 그리고 왜 밝히지 못하며, 그리고 그 여론기관에서 왜 또 미공개를 했을까? 뭐 이유가 있으니까 내보낼 수 없는 통계였겠죠.
그랬겠죠?
네. 넘어갑시다.
넘어갑시다.
네.
그다음에 뭐 자유당으로 갈까요?
네, 자유한국당 가고.
네.
지금 자유당은 홍준표의 뚫린 입.
네.
뚫린 입에 대해서 먼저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뭐 여전히 뭐 뚫렸다고 말을 많이 하고 있는데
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이번 대선에서 좌파 둘, 얼치기 좌파 하나, 그리고 우파가 싸우면 우리 구도상으로 100% 이기게 돼 있다.
네?
좌파 둘은 그렇지.
심상정 문재인이겠죠?
얼치기 좌파 하나는 그렇죠.
안철수?
근데 지 입으로 안철수라고 밝혔어요 이미. <laughs>
네.
네.
얼치기 좌파는 안철수를 얘기한다. 그러니까 뭐 얘는 국민의당이랑 일단 연대할 생각은 없고 사자 구도로 해도 본인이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근데 자유한국당에서는 그런 얘기는 안 합니다. 근데 홍준표는 계속 유승민한테 들어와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음.
뭐 큰 집 작은 집, 우리 집이 큰 집이니까 들어와라.
음. 네. 뭐 그런 얘기도 했어요. 지금 아직 이혼한 거 아니다. 네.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에서는 시너지를 내려면 국민의당이랑 하는 게 중요하지 2%밖에 안 되는 바른정당 후보 연대는 의미가 없다.
음. 음.
전 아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자 구도로 가는 걸 아주 좋게 생각하고 있고, 또 자유한국당은 긴장을 많이 한대요.
음. 네네.
안철수가 보수 코스프레를 하고 있다.
음.
그러니까 정우택이 또 어떤 얘기를 했냐면 최근 안 후보가 그 보수 코스프레로 재미를 많이 보고 있다는 인상을 받는다. 이분이 정말 보수를 대표할 수 있는지 검증을 해야 된다. 예를 들면 뭐 김대중 노무현 정권에서 뭐 벌어졌던 대북 퍼주기 어떻게 생각하는지 입장을 밝혀야 한다고 얘기했고, 사드 배치 국민투표 어떤지 밝혀야 되고, 당선이 되면 미국에 먼저 갈 것인지 북한에 갈 것인지 대답해야 하고, 김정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천안함 폭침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밝혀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야, 신난다. 좋네. 얘네들끼리 이렇게 치고 펴고 싸우는 게 난 제일 좋더라.
그러니까 자유당도 이제 국민의당 연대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나 봐 이젠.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제 까면서도 좀 덜 까고 이런 것도 있고, 또 유승민이랑 많이 싸우죠.
네네. 음. 네네.
더민주와 국민의당도 큰 집 작은 집이다.
네.
국민의당이 나간 거 아니냐.
음.
대선은 큰 집끼리 하는 거다. 이 보수 큰 집도 자유당이 큰 집이고 바른정당이 작은 집이다.
네네.
돌아와라.
어.
그 유승민은 자유당 해체하면 생각해보겠다. <laughs> 네가 바른정당으로 와라.
음.
이렇게 계속 싸우고 있고, 또 홍준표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지금 대선 후보가 됐잖아요.
네. 네네.
그 자유당에.
네.
근데 자기가 9일 자정에 경남지사 사퇴를 하겠다.
그러니까 재보선이 없게 하겠다. 또 이 얘기를 했어요.
아, 이 미친놈 아니야, 진짜. 왜 그래?
지금 경남 주민들이 지금 되게 기분이 좋아가지고 대선 후보 됐다고 난리가 났는데.
네. 아니, 나는 대선 후보가 되면은 적어도 저 말은 철회할 줄 알았는데, 왜 그렇게 싫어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거는 그 JTBC에서 팩트 체크를 해서 이게 법으로 선관위에서 안 된다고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근데 다시 이거를 들고 나왔어. 그때는 자기가 대선 후보 될지 몰랐으니까.
그러니까 몰랐으니까 뭐 그렇다 쳐.
근데 이젠 됐는데도 그러니까 얘는 안 될 것 같나 봐. 또 <laughs> 그러니까 돌아갈 길을 <laughs> 생각하는 거지.
아, 당연히 안 될 것 같지. 이게 진짜 이건 완전히 그 정치 폭군이야, 폭군.
네.
천둥 벌거숭이야.
천둥 벌거숭이. 네.
그러니까 경남에 있는 주민들이 좀 또 슬퍼하고 있다. 이런 후문이 있습니다.
네.
네.
아니, 그러면서 지금 뭐라고 하냐면은 바른정당 절대 욕하지 마라. 계속 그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헤드라인만 쪽 보면은 바른정당 대부분 돌아오고 싶어 한다. 바른정당 비판 말라. 아직 이혼한 거 아니야. 합칠 수 있어. 이게 다 지금 홍준표가 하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laughs> 2시간 전 뉴스는 앞으로 바른정당 절대 욕하지 마라. 이게 뭐 하자는 거야 이게 지금. 그러면서 이제 바른정당이랑 그 합쳐서 가자고 하면서도 자기는 절대 또 재보궐선거는 안 만들게 하겠다.
뚫린 입이라고 진짜.
네, 정치를 완전히 이거 장난으로 하는 것 같아 거의. 자, 양양이 왜 이렇게 놀랐어요 방금?
기쁜 소식입니다.
네.
단독!
네.
잠시만요. 3초만요.
네.
말씀드리는 순간 저희 계좌로 돈이 꽂혔습니다.
그 사이 일을 못 참고.
네, 근데 이거 지금 소개하면 들으시겠나?
<laughs>
들으시려나?
들으시겠죠. 후원하실 정도면 우리 방송에 애정이 있으신 분인데.
네, 네.
어떻게 보는 거지?
참 너무 흥분하지 말고.
이수연 씨께서, 네, 아마 까칠한 수연 씨 아닐까요?
이수연?
다른 분인가? 알려주세요. 이수연 씨 이름으로 3만원!
30인분.
아유,
천천운동에 30인분을 투척하셨습니다.
30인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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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당 얘기하다 말고 갑자기.
네.
<laughs> 네.
국민당보다 더 중요한 게 후원 소개야.
네. 그러면 이제 바른정당 얘기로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자면, 왜냐면 지금 뭐 결국은 뭐 자유한국당이 계속 바른정당과 뭐 연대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유승민 의원은, 유승민 후보죠, 이제.
네. 다 겹쳐.
네, 유승민
네.
응?
후보는 전혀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결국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바른정당이 한국당으로 들어오지 않으려는 건 보수 우파 진영을 괴멸시키려는 의도라고 홍준표가 얘기했는데, 거기다 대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laughs> 홍 후보가 하는 말 중 90% 이상은 이해가 잘 안 된다.
어허.
<laughs> 그러니까 쉽게 풀어 얘기하면 이 얘기죠. 뭔 개소리냐. 저게 뭔 소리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전혀 바른정당이 자유한국당으로 돌아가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아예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근데 지금 이 워딩의 세기를 보면은 이거는 나중에 철회할 워딩이 아닌 것 같아요.
맞아.
보통 나중에 철회할 워딩이면은 뭐 아직 뭐 연대 얘기할 때가 아니다. 지금은 그 바른정당이 후보를 키워나갈 때라고 생각한다. 뭐 그쪽에서 뭐 반성 없이는 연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갈 길을 이렇게 만들어 놓거든요.
네.
근데 돌아갈 길을 전혀 안 만들고 지금 절대 없다. 홍준표가 하는 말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정치는 생물이니까 박지원이 가장 많이 쓰는 끝까지 또 봐야지.
네, 근데 뭐 그냥 지금 어쨌든 그 지금 경선 후보도 아니고 대권 후보까지 된 상태에서 저 정도의 워딩이면 바른정당과 자유당이 합치는 일은 일어나기가 어렵지 않을까. 네.
그렇죠. 어렵죠. 어차피 합쳐봤자 안 되고 my way 하는 게 다음 지방선거를 위해서도 좋죠.
그래서 사실은 구도가 이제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맨날 얘기하던 4당 구도로 대통령 선거가 치러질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도 37일이나 남았죠. 36일?
36일?
네.
네, 정확히 36일 남았죠.
36일.
아, 36일이면 뭐 거의
아, 금방이에요.
아니, 근데 이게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보면은 어쨌든 심상정 후보는 완주한다고 얘기했고
우리는 금방인데.
네.
지금 뭐 <laughs> 문 전 대표가 그만둘 리는 당연히 없고 그다음에 이제 지금 안철수는 사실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이랑 손잡기 굉장히 어려워요.
네.
지역정당이기 때문에.
근데 현재 시점으로는 그 말이 맞고 나도 100% 공감하는데 그럼 이 시점으로 계속 가면 우리 오잠스를 접어야 돼.
네네네. 네.
그러니까 뭔가 있을 것이다. 기대를 해보자고.
구도는 계속 가되 어쨌든 한쪽에는 박지원이라는 걸출한 막말 정치인이 있고 또 한쪽에는 홍준표라는 또 막말 정치인이 있으니까 얘네들 말만 가지고 놀아도 뭐 충분히 재밌지 않을까.
네.
아, 근데 이걸 가지고 계속 진짜 얘기 우리가 전해야 되고 똑같은데 싸우는 얘기가 막 텍스트만 달라지고 유승민은 또 어떻게 대적을 했다.
네.
홍준표는 또 막말을 했다. 아, 이게 자괴감을 느껴요.
대선 구도의 정치 팟캐스트를 하고 있는 우리 모두가 느끼는 아마 그런 자괴감이겠죠. 거의 비슷한 얘기들이 계속 오가니까.
그러니까 좀 획기적으로 막 안철수가 탈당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그리고 홍준표도 탈당을 하고 유승민도 탈당을 해서 진짜 제3지대에서 만나는 거지.
근데 김종인이 5일날 출마 선언할 거라는 얘기가 있던데요.
김종인은 어제 JTBC 여론조사 결과 거기서 소개를 시켜줬는데 대통령이 될 사람 투표에서 0.1이 나왔습니다.
네. 아,
될 것 같은 사람에서 0.1이 나왔습니다. 김종인은.
신뢰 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2% 정도 되는 데서 <laughs> 0.1%가 나왔다.
아주 신뢰도가 높다고 알고 있어요.
마이너스로 갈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없다. <laughs> 없다.
<laughs>
없다가 정답인 것 같아요. 네.
이게 참 재밌어. 아, 좀 재밌게 좀 판 좀 만들어주세요. 지금 너무 판이 정해졌는데.
문재인 대세론! 이거에 제가 준비한 또 코너가 있는데요. 짧게 갈게요.
왜?
네.
왜 눈치를 봐 그렇게?
아니, 말이 생각이 안 났어요.
아, 그런 거야?
<laughs> 아까 너무 뇌가 활성화돼가지고 뉴런이 좀 멈췄습니다.
네네.
자, 지금 뭐 대세론, 대세론, 문재인 대세론 너무 당연하게 키워드로 쓰이고 있는 말이죠. 이 19대 대선, 대세론이 확고하게 자리 잡을수록 사실 그 역효과를 걱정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도 조금씩 드러나고 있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네.
일단 가장 먼저 예상되는 대세론의 역효과, 첫 번째는 투표율이 낮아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에요. 이게 아예 틀린 얘기는 아닌 것이 2007년도에 17대 대선 할 때 이명박 대세론이 우세였어요.
네.
그래서 박근혜 후보와의 그 차이도 굉장히 컸었고, 그랬는데
박근혜 후보와의 차이는 별로
경선에서 여유 있게 따돌리면서 이제 이명박 대세론 굳히기를 들어갔었죠.
경선도 박빙이었는데?
경선 박빙이었어요.
이거 기사 쓰레기네. 그래요? 박빙이었으나 대세론이었어요?
그러니까 박빙 거기서 이기고 나서는 이제 완전 대세론이 된 거지.
이기고 나서, 그렇지.
대세론이 형성됐다.
네.
네. 근데 제가 잘못 읽었어요.
기사가 쓰레기예요. 지금 양이가 잘못 읽은 거예요? 겉봐요.
죄송합니다.
네.
자, 근데 결국에 그 대세론이 이변 없이 이명박 후보가 그 당시에 48.8%를 득표하면서 대통령에 당선이 됐죠.
음,
네.
그것도 정동영 2위였던 정동영보다도 500만 표 이상 차이로 이긴 거였는데 문제는 맞습니다.
네. 역대 최저 투표율.
12번 치러진 직선제 중에 가장 낮은 투표율이었어요.
네.
63%였으니까. 근데 지금도 어떻게 보면 좌우의 지형만 바뀌었을 뿐 거의 이 대세론 구도는 그대로 가고 있다라고 봐도 되는 게, 뭐 민주진영, 진보진영 후보에서 단일화를 둘러싼 논의들이 있어 왔지만 뭐 결국 실현되지 않았고, 제가 한국말을 하고 있나요?
지금 이번 선거에서 진보 진영에선 단일화 얘기 없죠.
17대 대선 때.
네.
네. 그래서 그때도 뭐 연대를 해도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정동영, 문국현, 권영길 후보가 각자 또 막 이렇게
네.
음,
찢어져서 해갖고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민주 진보 성향에 가까운 유권자들이 대개 투표를 이렇게 보류하거나 포기하는 경우였다고 해요.
네네.
네.
그래서 이번에도 그럴 것이다.
응.
그런데 이번에 그러면은 사실 문재인 대세론이 큰 문제가 안 되는 게 보수 쪽이 투표를 하러 안 나올 거예요.
응, 응.
그래서 우리한테는 별 문제가 안 됩니다.
뭐,
<laughs> 나오든가 말든가.
나도 그 생각했는데?
<laughs> 네.
맞아요.
포기한 사람은 안 될 것 같으니까 포기하는 거 아니야.
네네.
될 사람 기분 좋아서 갈 거고.
네.
어디 기사야? 쓰레기네.
이 기사 경향신문 건데 쓰레기네.
아니 지금 이 기사가 쓰레기가 아니라 지금 양양이 하고자 하는 얘기가 뭔지가 몰라서 문제지 기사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야말로 사실 투표율이 떨어지는 것 자체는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왜냐면 나중에 뭐 반쪽짜리 대통령이다 또 이런 이상한 프레임 갖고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고 애초에 대통령 선거라는 거가 투표율이 높을수록 좋죠.
네.
이기던 지던. 왜냐면은 결국은 국민의 뜻이 많이 반영이 되는 거니까. 근데 지금 우리가 얘기한 거는 난 상관없다예요. 우리는 이길 거니까 상관없다인데.
근데 기사를 읽고 온 거예요, 근데?
네.
나 되게 많이 읽었어. 12번 읽었는데.
그래서 읽지 말고 정리해오라고 맨날 얘기하잖아. 네가 하고 싶은 얘기를 정리해오라고.
그러면 혼내지 마. 열심히 해볼게요.
아, 12번 읽었어?
네.
안 읽었어. 한두 번 읽었겠지, 한두 번.
아니야. 어제 자기 전에도 3번이나 읽고 잤어.
근데 이거 정리해오라고 몇 번.
자, 그리고 대세론과 직접적으로 연관된 건 아니지만 이 봄 황금 벚꽃 연휴 그때 시즌이 뭔가 선거일이랑 애매하게 겹쳐요. 왜냐면 5월 초에 노동절이 있고 석가탄신일이 있고 어린이날이 있어요. 그래서 선거 전날인 8일에 보통 직장인들이 휴가를 쓰게 되면 이 5일짜리 연휴를 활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오히려 그 아까 말한 대세론 그 얘기보다 조금 더 말이 되는 게 <laughs>
아까 그건 왜 말이 안 되는데. 그것도 말 돼요. <laughs>
세요? 왜냐면 지금 40대 미만의 <laughs> 40대 미만의 가장 그 지금 막 투표 욕구가 막 끌어넘치는 이분들이 이 황금 연휴 때문에 투표를 안 하게 될 가능성이 있죠.
너 이렇게 나올래? <laughs>
네.
하지만 이번에는 사전투표가 있으니까 뭐 5월 4일이랑 5일 동안 이틀간 사전투표를 하잖아요.
네네네.
사전투표라도 꼭 하고 휴가 가세요. 화이팅! 그냥 더 준비한 게 있으나 별로 무의미한 것 같아서 여기까지 투표 독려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아, 이번 편 어떡하지, 지금? <laughs>
편집해주세요.
앞에는 싸우고 뒤에는 헛소리만 있고.
<laughs> 통편집해.
아유, 걱정인데?
자 봐. 양양님이 근데 의미 있는 얘기를 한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횡설수설했지만 지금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저는 사실 이번 투표를 절대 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지난번 투표도 우리가 질 투표가 아니었어요.
살려보자고.
질 선거가 아니었다고요. 투표율도 전체적으로 높고 절대 안 질 줄 알았는데 진 이유는 단 하나예요. 박정희 향수를 가진 60대 이상의 투표율이 80%를 넘어가면서 이거는 사실은 뭐 거의 역대급 그 민주주의의 어떤 그 기록 중에 하나일걸요? 한 계층이 막 80%가 넘는 투표율을 보여준 거 거의 부정투표 아니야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막 10만 원씩 뿌렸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갔기 때문에 진 거였거든요.
맞아.
그것도 정말 마지막까지 49대 51의 싸움이었으니까. 그런데 이번 투표는 보면은 지금 박근혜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그 분열도 심하고, 그다음에 박정희 양수도 깨졌고, 그다음에 이번 그 보수 후보 자체가 보수를 대변하지 못하는 후보예요.
맞아요. 그래서
홍준표, 막말 병신, 그다음에 유승민, 보수들이 진짜 싫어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투표율이 확 낮아질 거고, 근데 그 투표율이 어디서 낮아질 거냐? 보수 쪽에서 많이 낮아질 것이다.
맞아요. 심지어 제가 그 보수 박모 씨, 노인 박모 씨의 인터뷰를 가져왔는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올드팍.
올드파크.
<laughs> 박근혜 대통령이 저 모양 되는 걸 보고도 보수를 찍기는 그렇고 그렇다고 야당을 찍자니 대북관이 <laughs> 의심스러워 찍어줄 수도 없고서 고민이다.
네. 저희는 그 올드팍님 같은 입장을 취하신 그 노인분들을 존경합니다.
네.
네. 저런 분들이 많이 늘어나서 투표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투표를 아무도 안 해야 돼. 네.
근데 희망을 주는 기사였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렇죠.
희망스, 희망스.
근데 양양이 대선이 문제다라고 <laughs> 시작했는데 뒤에는 희망으로 끝나는.
그래 뭐 기사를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지 뭐 우리끼리.
네, 그렇습니다.
네. 기사 읽어보긴 여기서 끝.
기사 읽어보기는 뭔데 방금 전에 생긴 거야?
몰랑.
코너 속에 코너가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코코너.
아! 네.
아,
자, 이번 편, 네, 걱정이 되는데
아주 걱정이 된다.
근데 저는 좀 이번 화 되게 뿌듯한 게요.
네.
제가 지금 우리가 14화인가요? 15화? 15화 하면서 가장 많이 떠들었어요.
말을 제일 많이 했죠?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 전체적인 파장을 봐.
오.
어우, 양양 꽉 찼어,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정치 병신에서 정치 신으로 갔네요.
네.
에이.
에이, 신은 아니고, 네.
신은 아니고.
그냥 그럼
병신에서 비읍시옷으로. <laughs>
아니, 벽신?
어쨌든 조금 입 좀 털었다.
병신.
예, 아주 저는 전문가는 참 좋네.
존문가. <laughs> 존문가. 네네, 존문가.
아, 근데 뭐 우리라고 뭐 신인가 그냥 찰랑찰랑 종아리에 물 담글 뿐이죠 뭐.
네. 우리도 다 존문가잖아요. 네.
종아리요?
깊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이제 손 대표님은 새우 배 타러 가야 되는 거죠?
이제 네, 이게 제가
네.
네.
수요일 목요일 방송에는 같이 참석을 못하고 금요일 날 다시 오겠습니다.
네네.
목요일은 원래 방송이 아, 그러네요.
예, 올라오신 분들 하나씩 들으시니까 수요일 날은 제가 이제 돈을 벌어야 돼서
네.
네.
대선까지도 많이 남았는데 여기서 쓰러질 수 없잖아요.
네.